자, 요번에는 트로트 때 에, 다양한 버전으로 어, 트로트 때 부킹됐을 때 에, 탱고를 어떻게 추고 어떻게 트로트 빠져나오고 어, 그런 스타일 어떻게 지루박 빠져나오고 어, 필요하겠죠? 네, 한번 어, 트로트 때 탱고 들어가고 빠져나오고 어, 트로트 어떻게 들어가는지 예, 저도 요즘에 좀 게을러가지고 현장에 안 가서 많이 낙후됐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악 갑니다. 트로트 들어갑니다. 트로트 때 들어갔는데 사, 무도장에 사람도 많고 걔 여사님 이렇게 안으니까 좀 나를 부담스러워해. 너무 잘생겨가지고 여사님이 근데 떨어 붙는 게 아니야. 떨어지게 했습니다. 테러 떨어져서 여사님이 에, 저를 세진이를 부담스러워해. 너무 잘생겨서 이렇게 떨어져서 추는 거야, 트로트. 근데 여사님 오랜만에 무도장 와서 헉헉거려. 그러면 트로트 들어가는 거야. 트로트, 트로트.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 텐션 맛이 좋아. 그럼 다시 여기서 탱고 제자리에서 사람 많으니까 사람 많으니까 제자리에서 신문지 반장. 그 여사님이 이렇게 바로 싹 세진이가 들으니까 웃어. 그거 더 들어주는 거야. 웃어주니까 이렇게 한 발 들고 다시 트로트 트로트 이렇게 트로트 이제 하는데 여사님의 그 요렇게 했을 때 가슴이 뛰는 것 같아. 사, 애인이 남편이 없으신가? 가슴 뛰는 것 같아. 그러면은 바로 내려놓고 침착하게 다시 다시. 사람 많으니까 이런 거 하면 안 돼. 사람 많으니까 이런 거는 안 돼. 민폐야. 막 이런 거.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 그래서 가능하면 제자리에서 제자리 제자리. 사람 많으니까 사람 많으니까 자, 스핀 한 번 정도는 줄 수 있죠. 이렇게 여기서 제주 피우는 스핀, 제주 한번 주고, 다시 이제 힘드니까 여사님 힘들잖아. 또 트로트 쉬었다가 탱고 한 발 걸어가지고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돌아 이렇게.
떠나버린 무정한
자, 여기서 분위기 살리고 싶으면 그네 태우는 거야. 그네 태우는 거야. 갈까 말까. 이렇게 손은 저처럼 십오 도 아래로 깍지 껴서, 깍지 껴본 지 오래됐죠. 저도 기억이 없네.
길이라면
자, 텐션 주고.
차라리 많이
텐션이 제일 중요해요. 다시 사람 많으니까 트로트 탱고.
그 한마디만 남기고 떠나간 사람
좁은 데서, 좁은 데서. 자, 힘들만 하면은 다시 트로트. 이때는 이렇게 손을 해주면 좋아요. 무용하는 맛으로 같이 교감하는 거야, 교감.
남겨놓고 뒤돌아선
자, 여사님이 우리 아우님, 형님들 춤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면 그때는 살짝 이렇게 목을 껴야 돼.
올까 기다린
또
책임지지 못할 맘이라면 차라리 하지나 말지. 사랑한다
제자리 좁은 데서,
그 한마디 남기고 사랑
좁은 데서 스핀 한번 주고.
이고.
자, 음악이 끝나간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신 있는 분은 여기까지. 자, 그 여기까지 음악 한번 끌게요.